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중요한 게 요거죠. 이노뎁. 예, 지금 쭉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이거 마이크로소프트 지난번부터 강조를 했었죠. 예, 그래서 요거 지금 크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굉장히 잘 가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서학개미 분들 중에 많이 투자하다라고 나왔었는데, 예, 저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거나 세계를 끌어가는 빅테크들을 제외하고는 세계는 갈 수가 없는 구도다라는 대목들. 예, 또 이제 윈도우 또 11 나오고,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제 게임도 엑스박스가 굉장히 또 히트를 치고 있고요. 그래서 세계 최초 VR 코덱 기술 각광. 예, 그래서 일단 메타버스 일단은 한번 탑승되면은 그냥 지금 2천억인데 1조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자이언트 스텝이 그렇게 해서 갔죠. 예, 이런 부분들인데, 일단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잡고 이렇게 한다는 부분들 굉장히 또 크지 않나. 그래서 숨겨진 진주다 라는 대목들, 홀로렌즈 협력하고 있다라는 부분. 예. 그래서 지금 한 개의 모니터에 보여줄 수 있는 최대 영상의 개수를 2배가량 늘리면서 점유율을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아주 아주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하게 되면은 더 크겠죠. 그래서 수급 들어오기 시작해서 16,000원짜리가 벌써 지금 4일 만에 2배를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지금 이제 좀 전에 정부에서 과기부에서 투자한다고 안내해 드렸고요. 예. 메타버스 산업협회 설립 추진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가상 증강현실 산업협회에 대한 부분, 이렇게 지금 MOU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통합을 했다라는 부분이 있고, 예, 그래서 증강현실 산업과 모바일 산업협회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지금 정부도 지금 끌어가고 있고, 협회가 이제 설립이 됐으니까 앞으로 AR, VR 이제 결국 게임이 이제 주도할 것 같은데, 여기에 지금 돈이 엄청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노뎁, 예, 그리고 이제 자이언트 스텝, 요건 이제 콘텐츠 관련해서 오늘 또 굉장히 또 4%나 떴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 대한 부분들 아주 아주 지금 중요하다. 그래서 K-팝 공연, 예, 지금 지난번 에스파 했던 것처럼 앞으로 더 많은, 예, 그룹들이 나와가지고 이 지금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엠넷 가요톱10 하는 것처럼 무대를 주고 거기서 방탄소년단이, 예, 지금 공연을 하면은 전 세계의 팬들이 들어와가지고 뭐 아미 팬들이 주축이 되겠죠. 가지고 1,000원씩만 결제를 해도 그야말로, 예, 정말 돈다발 쏟아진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그걸 운영하면은 또 이제 국가에서도 이제 좋은 거죠. 국가에 대한 이미지 좋아지고, 또 이제 세수 걷기도 굉장히 또 좋고, 기업은 기업대로 크고, 또 이제 일자리가 그러면서 또 창출이 되는 거고, 아주 지금, 예, 코로나 시국 속에서, 엔데믹화 시국 속에서 메타버스 안에서의 일자리, 지금 상상이 되시나요? 그 안에 이제 백화점도 있고, 지금 땅을 사기도 하고, 구매도 하고, 지금 온라인 쇼핑 같은 경우가 이제 다 이제 침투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미래가 굉장히 또 커 보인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아주 아주 흐름이 좋다라는 대목. 그리고 알체라, 3대장이죠. 알체라도 오늘 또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때 한번 쭉 뽑아주고 숨고르게 하고 또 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더 구체화가 되고, 지금 또 로블록스가 또 우리나라 또 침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계속 불거지면은 결국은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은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 증권사마다 메타버스 지금 상품을 내놓은 데도 있고 만드는 데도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기를 끌만한 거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하지 않을까 라고 보여지는 대목이 있고요. 지금 이제 메타버스 한 축, 지금 이렇게 안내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이제 중국 기사죠. 중국인데, 신화망. 그래서 아일랜드 중국 전기버스 200대 도입, 중국 전기차 유럽 진출 탄력. 그래서 지금 비야디 지난번에 또 안내드린 바와 같이 일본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다. 그래서 잘못 봤나 싶을 정도 다시 봤는데, 일본에서 중국을 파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 일본을 판다. 일본 하면 또 참 할 얘기가 많은데, <laughs> 지금 올림픽 시작도 전에 지금 거의 100명, 저 개막식도 안 했는데 지금 확진돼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다시 집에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병도 없고 메달도 못 따고 너무나도 눈물 나는 광경이 나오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러면서도 도시락에서 지금 또 원전 문제 없다라고 했는데 또 밝혀졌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지금 이 지경까지 내려온 데는 지금 너무나도 안타깝다. 지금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가장 지금 잘 살고 선도한다는 입장이 있었는데, 지금 뭐 얼마 전만 해도 이제 소니 뭐 굉장히 했지 않습니까? 지금 그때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거의 애플에 버금갈 정도로 굉장히 잘 나갔던 시절이 있었죠. 근데 이게 웬걸? 지금 침체의 늪에 빠져가지고 잃어버린 20, 30년이 아니라 지금 계속 지금 점점 파고 들어가고 있다. 너무나도 안타깝다. 그래서 지금 이번 올림픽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지금 혼다, 도요타 이런 것들도 그렇게 지금 선전하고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래 보이고요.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아일랜드, 지금 교통청은 전기 버스 200대 도입하겠다. 앞으로 이제 2000대, 2만대 가겠죠.
그래서 지금 유럽, 지금 이거에 왜 중요하냐, 이걸 왜 뽑았냐면요. 일단 중국이 유럽에 침투를 하고 있다라는 대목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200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들어간다 라는 대목들. 그러면 소문 나겠죠. 싸고 좋은 중국 전기버스가 있다. 지금 그동안 차이나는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해서 좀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아니다. 지금은 일단 기술력이랑 많이 올라오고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지금 전기차 ETF 지금 불 났습니다. 완전히 날아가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강공 리튬, 앨버말, 그리고 이제 닝더스다이, CATL, 그리고 이제 창신 신소재, 또 이브에너지 등등해서 굉장히 또 뜨거운 반응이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EU에서는 이산화탄소 배출, 감축을 무조건 해야 되죠. 55%. 35년도에는 이제 아예 못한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얼마 안 남았죠. 지금 10년 조금 남았는데 지금 요거에 대한 부분들, 지금 미국, 유럽, 중국 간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앞으로는 ESG에 대한 부분들, 탄소 배출 저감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가장 중요한 핵 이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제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벨기에 등세 쭉 나와 있고요. 지금 전기차 시장 보고서, 지금 이런 규제들이 굉장히 강화가 되고 있고, 앞으로 또 기후변화, 유럽 지금 물난리, 중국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코로나보다 더 무서울 정도로 기상 이변이 나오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 요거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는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또 보시면은 지금 치료제 이슈 관련해서 지금 미국 질병청이죠. 20년 경력 중 델타 변이 전염력이 가장 강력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코로나의 1000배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신규 확진이 53%가 늘었고 사망자가 19%, 팬데믹 전환점 하나로 뭉쳐 싸워야 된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지금 하루 4만 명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어마무시하다라는 대목들. LA는 지금 20배 가까이 폭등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창궐 이슈가 굉장히 또 큰 가운데 지금 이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나온 또 기사가 지금 3시에 나왔죠. 1조 클럽 제약바이오 2분기 호실적 전망, 셀트리온이 1위다. 지금 2Q만에 1조를 이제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반기는 더 좋겠죠. 그래서 2조를 넘어 3조, 지금 뭐 무난하지 않을까 보이는데, 일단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크게 자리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처음으로 지금 CMO를 가져갔습니다. 그만큼 지금 공장 capa에 대한 부분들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 대목인데요. 예. 그래서 지금 추이를 보시면은 지금 YOY가 21%, 매출이 5,100억, 영업이익이 2,200억, 24% 굉장히 양호하죠. 헬스케어도 문제 없습니다. 지금 4천억, 1,000억 정도 이렇게 가고 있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지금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죠. 그리고 종근당도 지금 마이너스고, 녹십자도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4천억 대 200억, 콜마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은 씨젠은 좀 예외죠. 씨젠 그리고 삼바도 그렇고 CMO인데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진단키트 전문이고, 나머지가 없죠. 그리고 여기는 CMO 전문이고 주문 받으면 생산하는 거. 근데 여기는 지금 스스로 신약도 만들고 앞으로 ADC도 만들고, 지금 시밀러도 만들고 너무나도 많죠. CMO의 비중은 뭐 그렇게 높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딱 봐도 성장성 딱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딱 봐도 앞으로 10년 전에 2만원짜리가 지금까지 올라오기까지 굉장한 성장성을 보여줬는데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굉장히 견조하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3분기에는 유플라이마 본격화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한양증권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떠한 노이즈가 끌어도 셀트리온에 대한 성장성에 대해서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딱 지금 주요 업종만 보시더라도 뭐 지금 대응할 만한 데가 없죠. 대웅제약 지금 170억, 여기는 지금 2200억인데 차이가 <laughs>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200억대고 이게 지금 비교할 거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지금도 굉장히 저렴하다, 그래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주가가 못 가고 있는데, 일단은 늘 그랬듯이 한 방 있다라는 대목들, 끝이 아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매출이라는 성장성 이거는 굉장히 독보적이다 라는 대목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